안녕하세요. 오늘 함께 보실 코인 바로 월렛커넥트 코인입니다. 월렛커넥트 코인 지금 오늘 자료에서 약 이백삼십칠 원 부근 약 구 퍼센트 정도 위쪽으로 올라와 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. 월렛커넥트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굉장히 하방 압력이 큼에도 불구하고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주셔서 한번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 월렛커넥트 지금 어디까지 위쪽으로 올라갈 것 같은지 정확한 지표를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. 이 정확한 매수가나 매도가 역시 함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 시장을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시황 먼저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비트코인 시황 먼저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이 비트코인의 극심한 공포지수가 이 붕괴가 아닌 리셋의 시그널이다라는 뉴스예요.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렇게 구만 달러 아래로 떨어져서 이 시장 공포지수가 극심한 공포 영역으로 들어왔다. 근데 이 구간은 역사적으로 시장의 바닥을 형성하는 초기 신호로 작용해 왔다는 거예요. 이게 장기 축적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다. 내용 더 살펴보게 되면 이 조정 과정에서 이 비트코인의 팔억 달러 이상의 청산이 발생을 했고 이 레버리지 포지션들이 대규모로 정리됐대요. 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 레버리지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사실 이 포지션을 정리하고 시장을 재정비하는 리셋 기능을 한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시장이 미친 듯이 떨어지게 되면서 이 레버리지 포지션이 최근에 엄청나게 이제 정리가 됐죠. 이렇게 되면서 이제 시장은 공포로 반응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게 공포로 볼 것이 아니라 이 시장을 재정비하는 리셋 기능을 한다는 거죠. 한마디로 장기적인 투자를 바라봤을 때는 위쪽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재정비 중이다라는 거예요. 여기 기사에도 나와 있듯이 이 전략적 관점에서 중요한 전환점이다. 장기적으로는 더 탄탄한 이 펀더멘털 기반의 재축적 단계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거 오히려 이 비트코인 시장 자체를 좀 깨끗하게 정리하고 훨씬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땐 깨끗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전환점이다라는 뉴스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하면 이 조정 자체를 나쁘게 볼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비트코인이 더 상용화되고 위쪽으로 올라가려면 필요한 단계다라는 거예요. 다시금 지표로 돌아와서 좀 살펴보게 되자면 지금 약 팔 퍼센트 정도 위쪽으로 올라와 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 매수세랑 함께 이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됐어요. 때문에 위로 좀 많이 펌핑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부분이죠. 이제 막 이 이십일선을 칠일선이 돌파해주는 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지점입니다. 때문에 이제 막 올라가는 시작 초입에 올라와 있다. 때문에 여기보다 더 추가적인 상승력이 보여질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월렛커넥트 지금 이렇게 상장했던 이후로 거래량이 거의 미미하다시피 흘러가다가 지금 처음으로 올라와준 모습이죠. 때문에 이 긴 기간에 이 조정 기간을 좀 거치고 위쪽으로 다시금 반등해줄 초입에 이제 머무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여기 지표도 좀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위쪽으로 올라가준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있기는 조금 힘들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지금 여기 부근에서 아무래도 이제 계속해서 이백육십 원 구간을 좀 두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여기를 좀 뚫게 되면 위쪽으로 해서는 지금 삼백사십 원 부근까지는 금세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월렛커넥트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상장 당시에 이 윗구간인 천구백 원대 부근 요쯤에서 좀 물려 계신 분들 있을 수 있거든요. 그 밑으로는 계속해서 흘러내렸기 때문에 요 중간 부분에서 계속해서 물리셨던 분들은 지금이 막 상승 초입이니까요. 사실 여기서 이 저점 다지기 쌍바닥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. 때문에 이제 좀 탈출 기회가 올 것 같다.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가시게 된다면은 적어도 이 천 원 부근대에 물려 계신 분들은 금방 회복을 하고 위쪽으로 좀 빠져나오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, 어, 여기서 이제 좀 올라갈 것 같아서 잠깐의 단타로 들고 가시는 분들도 어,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삼백사십 원 부근까지는 어느 정도 금방 회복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좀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월렛커넥트 왜 이렇게 확신해서 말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 포트폴리오 잠깐 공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역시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 중에 한 명입니다. 어, 보시게 되면은 저도 이렇게 월렛커넥트 들어가서 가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전 약 삼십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률 난 모습 보실 수 있는데 저 여기 구간에서 매도 안 했습니다. 왜일까요? 당연히 저는 더 위쪽에서 이제 판매할 생각으로 가지고 가고 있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삼백사십 원 이상에서 팔겠다라고 이제 이 매도가 정해놨습니다. 어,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궁금하실 게 이, 이 정확한 매도가 언제 주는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 방송이 좀 녹화 방송이에요, 여러분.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긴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소통방을 운영을 항상 하고 있는 거고요. 이 방 안쪽에서는 이 비트코인 관련된 호재 뉴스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수가랑 매도가를 좀 정확하게 짚어서 안내해드리는 방이기도 합니다.
어떠한 금전 요구, 가입 요구 전혀 없고요. 이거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고 이십사 시간 제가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방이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방 들어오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.
제 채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더보기란에 제가 이 링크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크립토드림 급등정보 알림방이라는 이 창이 뜨게 돼요. 어, 클릭하시고 이 밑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이제 체크란이 조금 있는데요. 그래서 원하시는 서비스 조금 체크를 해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 소통방 링크 발송을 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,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제 여러분들 개인마다 이제 어, 이렇게 상담 필요한 종목 있죠? 이 종목명이랑 또 매수 단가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무료 상담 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
월렛커넥트 마지막으로 정리 도와드리자면 여기서 이제 발생한 골든 크로스로 인해서 이제 막 상승의 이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, 이 정확한 매수가라든지 이 매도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이 하단의 링크로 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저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